안녕하세요. 저는 예정대로라면 5월 셋째 주 토요일에 결혼을 하는 여자입니다. 나이는 20대 중반이고요. 저보다 3살 많은 남자친구와는 반년 정도의 짧은 연애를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첫눈에 제게 반했다며 저에게 매달리다시피 하면서 애정 공세를 퍼부었어요. 덕분에 서로 알게 된 지 2달 만에 연인 사이가 되었고 그 이후로 반년 좀 넘는 연애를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빨리 결혼식을 올릴 생각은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남자친구의 아버지가 곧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하실 예정이라 하시면서 어차피 결혼할 거면 좀 일찍 하면 어떻겠냐고 하셨나 봐요. 그래도 현직에 있을 때 아들이 결혼식을 올리면 좋겠다고요. 솔직히 친정 부모님은 이 부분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 하셨지만 그래도 남자친구가 주말마다 찾아와서 인사드리고 노력한 결과 이렇게 속전속결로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네요. 저는 대학교를 1년간 휴학하면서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 7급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어요. 그 이후로 처음엔 대학교는 취업계를 내고 일을 하면서 천천히 졸업을 할까 고민하다가 자퇴를 하는 쪽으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집 경제 사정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아버지는 예전에 공사장에서 일을 하시다 무릎을 다치셨는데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서 지금도 거동이 불편하십니다. 그나마 어머니가 노래 강사로 동네 복지관이나 문화센터에서 수업을 하시면서 벌어오시는 수입으로 저희 세 식구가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공무원 시험까지 합격한 마당에 등록금을 쏟아부으면서 대학을 다녀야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남자친구는 당시 보험회사를 다니며 보험 설계사로 일하고 있었고 모아둔 돈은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 역시 이제 막 수험 생활을 끝내고 사회인이 되었으니 모아둔 돈이라곤 대학교 때 아르바이트를 하며 모은 몇백이 전부였죠. 둘의 사정을 이해하신 양가 부모님으로부터 최소한의 도움을 받아 허례허식 없이 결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집값과 예식장 비용까지 정확하게 반반으로 부담했기 때문에 큰 잡음이나 트러블은 없었고요. 하지만 지금 저는 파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시모 때문이에요. 아니, 사실 뭐 시모만 문제겠어요. 그런 시모를 어떻게 하지 못하는 시부와 남편도 다 한통속이지요. 3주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비 시가의 청첩장과 관련하여 드릴 말씀이 있어서 다녀왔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시모가 저에게 대뜸 신혼여행에 가서 아이를 만들어 오던지 아니면 아무리 늦어도 5월 안에는 제가 임신을 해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제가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하니 얼마 전 점집에 다녀오셨는데 그 점집에서 내년 2월에 꼭 아이를 낳아야 똑똑하고 건강한 아이를 낳을 수 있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물론 예비 시모야 좋은 뜻으로 가서 점도 보고 저한테 그러시는 거였겠지만 기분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만약에 제가 시모가 정해준 시기에 아이를 못 갖고 못 낳아 다른 시기에 낳게 된다면 제 애는 똑똑하고 건강한 아이가 아닐 거란 뜻인가 생각하니 벌써 찜찜한 마음까지 들더라고요.
그런 제 속도 모르고 시모는 저에게 임신에 힘쓰고 엄마와 아내로서 사는데 집중하라고 하시더군요. 아들이 하나뿐이니 며느리 노릇도 잘 해달라고 하셨고요. 그리고서는 아이 셋을 낳은 후에는 직장에 다녀도 된다고 하시기에 제가 직장에서 그렇게는 안 해줄 거라고 하니까 예전에는 멍청한 애들이나 하던 공무원이 요즘 너무 까다롭다면서 혀를 차시더군요. 솔직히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이미 아, 이 결혼은 하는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미 주변 사람들한테 청첩장도 다 돌린 상황이었기에 결단을 내리는 게 생각만큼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남자친구에게 나는 결혼해도 직장을 관둘 생각은 없고 아이도 한 명만 낳을 거라고 했어요. 아이를 낳으면 내가 다 육아를 해야 하는데 그럼 나는 똑같이 채용된 남자 동료들에 비해 그만큼 뒤처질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결혼 비용도 공평하게 부담했으니 며느리 노릇 사위 노릇 공평히 하고 명절에는 번갈아 가면서 설날엔 시댁 먼저 추석엔 저희 집 먼저 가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혼을 하는 거지 남자친구한테 시집을 가는 게 아니니까 지난번처럼 고압적인 태도로 시모가 저에게 너는 이제 우리 집 귀신이라는 등 출가외인이라는 등의 말씀은 하지 않게 중간에서 잘 막아달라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저의 그런 요구에 좀 놀란 것 같기는 했지만 제가 이 정도도 합의가 안 되면 결혼 다시 생각해보자고 좀 세게 나가봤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자기는 저를 너무 좋아해서 저를 닮은 아이를 셋을 낳고 싶고 공무원은 육아휴직 제도도 발달해 있으니까 아이를 많이 낳아도 잘리거나 뒤처지지 않을 것 같다고 저를 설득하려 들더라고요. 그리고 결혼 비용을 반으로 부담한다고 해도 며느리는 며느리로서 요구되는 도리가 분명히 있는데 어떻게 시모한테 그런 말도 하지 말라고 할 수 있냐며 저더러 조금만 양보를 할 수는 없겠냐고 하더군요. 그런 말을 듣고 있으니까 점점 더 기가 차더군요. 그래서 제가 청첩장 나왔다고 결혼식 못 물을 것 같냐고 따졌습니다. 그제서야 남자친구는 제가 진심으로 하는 말이라는 걸 이해했는지 알겠다며 꼬리를 내리더군요. 그렇게 대화가 일단락되고 저는 남자친구가 제가 지금 어떤 마음인지 어느 정도는 이해를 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약속한 대로 시모한테도 제 뜻을 잘 전달했을 거라고 믿었고요. 그렇지만 제 기대가 너무 컸던 건지 시모는 전과 달라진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다시 한번 저에게 제가 왜 파혼을 해야 할지 결심을 세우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시모와 시부는 저희 부모님에 비해 나이가 10살 정도는 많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결혼을 일찍 하신 편이었고 시모와 시부는 당시 시대를 고려했을 때 늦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전에 있던 상견례 자리에서 저희 부모님의 나이를 듣더니 아이고 사회에서 만나면 겸상도 못할 나이네 이러시는 거예요.
저희 부모님은 그래도 딸 상견례 자리라고 그런가요? 라고 어색하게 웃으며 넘기셨고요. 그 외에도 신경에 거슬리는 대화가 오고 가긴 했지만 그래도 좋은 날이라서 그럭저럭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며칠 전 시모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시모는 뜬금없이 너희 어머니 일요일에 바쁘냐고 물으면서 너희 어머니랑 너랑 일요일에 여기 동네 좀 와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이냐고 하니까 좋은 일 좀 하라고 부르는 거니까 따지지 말고 오라면서 늦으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시더군요. 시모는 저에게 문자로 주소를 보내면서 여기로 늦지 말고 11시까지 오라고 했고 저와 친정 어머니는 혹시나 차라도 막혀서 늦을까 걱정되어 아침부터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 도착하고 보니 거긴 게이트볼장이었어요. 여기로 저랑 친정 어머니를 왜 부른 거지 생각하고 있는데 시모가 도착을 했습니다. 안내께 잘왔네 그러더니 저더러 오늘 여기서 게이트볼 경기도 하고 장기자랑도 하는 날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까지도 솔직히 시모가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시모가 저희 어머니를 보면서 노래를 그렇게 잘한다면서 왔으니까 언니 오빠들 좋아하는 트로트 몇 개 좀 뽑고 가 분위기 좀 살리게 이러는 게 아니겠어요. 저희 어머니도 저도 너무 어이가 없고 놀라서 제가 시모한테 지금 이건 경우가 아니지 않냐고 따졌어요. 그러자 시모가 저더러 너는 제정신이냐면서 어떻게 며느리가 시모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도 나서서 아직 결혼도 안 시켰는데 무슨 며느리냐고 그러면서 그리고 네가 뭔데 나를 불러서 노래를 하라 말아야 나이를 먹으려면 곱게 먹어 그러시더군요. 그러니까 시모도 지지 않고 저희 어머니께 나이도 한참 어린 게 어디서 반말이냐면서 내가 너더러 공짜로 노래하랬냐고 돈 줄 거라고 그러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집구석에 돈이 얼마나 많다고 돈 타령이냐면서 그 돈으로 약이나 사 처먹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라며 악을 쓰시더군요. 이 모든 게 제가 그 모자란 인간이랑 결혼을 한다고 들어서 그런가 싶어 더 이상 단 1초도 더는 그곳에 머무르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모에게 나이값 좀 하시라고 소리를 치고 친정 어머니를 모시고 뛰쳐나왔습니다. 그 길로 남자친구에게 전화해서 너는 니네 엄마 때문에 죽어도 장가 못 갈 거라고 쏴붙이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무슨 영문인지 몰랐는지 남자친구는 몇 번이고 다시 전화를 걸더니 어느 순간 멈췄더라고요. 아마 지네 엄마한테 들었을 거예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아직도 분이 안 풀린 어머니를 보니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니가 먼저 저에게 그런 집구석이랑 사돈이라도 됐으면 진짜 무슨 꼴을 보고 살았을지 모르겠다며 차라리 잘 됐다고 그러시더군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요. 집에 도착하니까 남자친구한테 장문의 문자와 10번이 넘는 부재중 전화가 걸려와 있었어요. 하긴 지 주제에 어디서 저 같은 사람을 만나겠어요. 아차 싶었겠지요. 하지만 이제 버스는 떠난 거 아니겠어요. 어디 가서 차마 쪽팔려서 이런 이유로 파혼했다 소리는 못할 것 같아요. 그냥 성격 차이라고 하려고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진짜 제대로 된 사람 시간을 갖고 찾아봐도 괜찮겠지요? 남자친구도 평생을 두고두고 지내 엄마 때문에 저를 놓친 걸 후회하며 지냈으면 싶네요.